아, 되게 맛있네. 잘 본다, 잘 골랐다.
야, 우리 다섯 깎기도 줘.
놀래잖아. 그래서 누가 꽃을 꺾고 가자고 그냥. 야, 양재 꽃시장 가자. 연결했잖아. 근데 연결 내가 기가 막히게 한 거야.
아, 본인 연기 지금.
어, 연결을. 그럼 내가 저거 받아야 되네.
그 윤서현이 형 반응이 처음 그냥.
그 정도는 그냥 넌 일 등급 정도 하는 나가자.
우리 오빠 그때가 고등학교 때.
고등학교 고등학교 아니다.
고등학교 때 중학교 골? 어.
네.
그래서 후배들한테 부상이었었어.
뭐 다음 시즌에
네, 저희 막돼먹은 영애씨 시즌 십오 월화 방송인 거 여러분 알고 계시죠? 매주 월요일, 화요일 열한 시에 찾아뵙겠습니다. 여러분 많은 시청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
tvN 티비 텐 즐거움의 시작.
tvN.